일단 저는 이제 뭐 대부분의 케이스는 개인회생이 맞다라고 좀 답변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워크아웃 같은 경우, 안녕하세요. 개인회생 길잡이 김훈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이랑 워크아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제도의 차이는 무엇이고 궁극적으로 나는 뭘 진행을 하는 게 맞는 정답인가, 요거에 대해서 한번 답을 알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개인회생이랑 이제 워크아웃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사실 지난해 한번 영상 짧게 찍은 적이 있긴 한데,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소득에서 최저생계비 공제한 금액만큼 36개월 변제를 해. 그러면은 요거 너 빚 다 갚은 걸로 할게. 이게 개인회생입니다. 그러니까 법원에서 그거를 이제 정해줘요. 그런데 이제 워크아웃은 이제 금융기관과 협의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당신한테 갚아야 되는 돈이 이만큼이 있는데 이거 지금 내가 바로 못 갚았으니까 협의 좀 해줘. 그러면은 이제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그럼 요거를 분할해가지고서는 나눠서 갚아라고 협의, 말 그대로 협의를 하는 절차입니다. 근데 이제 금융기관과 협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개인 간에 이제 발생한 사채라든가 이런 채무는 그 대상에 해당하지가 않아요. 반면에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모든 채무에 제한 없이 일단 다 넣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개인회생과 워크아웃의 이제 두 번째 차이점은 무엇이 있냐라고 하면 일단 채무의 연체 여부예요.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내가 진행을 하고자 할 때 채무 연체가 있어야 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지금 대출 받아가지고 잘 갚고 있는데 이거 보니까 지금 내가 지금 회사에서도 나오고 지금 새롭게 이직을 하고 있어서 돈이 한시적으로 좀 없고 뭐 여러 사정상 곧 돈을 못 갚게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단계에서도 개인회생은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 사실 그렇게 진행하는 게 정답입니다. 근데 워크아웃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지금 당장 연체가 되지 않고 있다라고 하면, 돈 잘 갖고 있으면 지금 워크아웃은 진행을 할 수가 없고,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내가 3개월간의 연체가 있을 때 그때 비로소 협의를 통해서 진행이 가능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채무의 연체 여부에 따라서 진행 가능 한 게 달라지니까 그 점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차이점은 변제 기간 차이예요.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이제 뭐 3년에서 5년 사이 기간 동안 이제 변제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이제 8년에서 10년 동안 변제를 하게 되는데요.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3년 동안 변제를 하게 되는 데 있어서 원금보다 못 갚더라도 나머지 비용 그냥 탕감을 시켜버리죠. 근데 이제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이제 8년 동안 변제를 하는데 그 8년 동안 내 원금을 이제 상환을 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탕감이라는 이슈는 사실 워크아웃에서는 없죠. 물론 이자를 부담하지는 않겠지만은 원금 자체는 다 변제를 하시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네 번째 차이는요, 결국 이제 비용에 있어서 차이가 좀 생기긴 합니다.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저렴해요. 그래서 이제 신청 비용으로 이제 5만 원 정도 부담을 하시면 되는데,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일단 인지대랑 송달료 내셔야 되고 예납금도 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채증명서 발급 비용도 발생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진행에 있어서 워크아웃보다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변호사를 좀 선임을 해야 되는 이슈도 있고, 그러면 이제 변호사 비용도 당연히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비용적으로 봤을 때는 워크아웃보다는 개인회생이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편파적일 수는 있긴 하지만 그 비용이 들어가더라도 궁극적인 어떤 제도의 성격과 결론에 있어서는 개인회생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거는 좀 조금 이따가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차이는요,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이제 변제 계획에 따라서 변제가 종료되었을 때 3년 동안 이렇게 잘 변제를 해가지고 이제 면책됐어요. 그때 이제 공공정보에서 이제 해제돼서 신용등급이 이제 서서히 올라가게 돼요. 반면에 이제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1년 동안 내가 성실하게 잘 납부를 하게 되면은 공공정보의 이제 워크아웃 진행 관련된 정보가 이제 해제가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신용활동이 가능하거든요. 결국에는 내가 이제 신용적인 측면만 놓고 봤을 때는 워크아웃이 조금 더 빠르게 해제를 할 수 있는 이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개인회생, 워크아웃 둘 다 이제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뭘 진행해야 되냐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일단 저는 이제 뭐 대부분의 케이스는 개인회생이 맞다라고 좀 답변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원금이 탕감되지 않습니다. 내가 이제 100만 원의 빚이 있으면은 100만 원을 8년 동안 나눠서 갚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그냥 3년 동안 내 어떤 소득에서 갚을 수 있는 만큼 갚고서는 나머지 비용은 그냥 다 갚은 걸로 치는 거죠. 탕감이라고 그러죠. 탕감시켜 버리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도 사실 유리하고요. 그다음에 기간도 사실은 큰 의미가 있어요. 내가 기본적으로 워크아웃이랑 개인회생을 하는 이유는 지금 내가 돈 못 갚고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 이런 채무에서 해방돼서 내가 자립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인데, 어쨌든 개인회생은 3년 하고서는 이제 종료가 되는데 워크아웃은 사실 8년에서 10년까지도 이제 가기 때문에 그 기간이 상당히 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케이스에서는 개인회생 절차가 유리하고요. 그러면은 워크아웃은 언제 누가 유리한가요? 라고 이제 질문을 주시면 소득이 큰 분들이 유리합니다. 소득이 큰 분들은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을 굉장히 많이 벌어요. 그래서 최저생계비 공제하고서는 변제를 월에 변제하는 금액이 굉장히 크다. 그럼 3년 변제하게 되면은 원금 다 변제를 하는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런 사람들은 내가 최저생계비로만 쪼달려서 살기 싫고 차라리 8년 동안 나눠서 갖고서는 좀 넉넉하게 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사실 워크아웃 제도가 의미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근데 개인회생이나 워크아웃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렇게 소득이 큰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물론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케이스는 소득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개인회생 절차가 맞는 절차다라고 안내를 드리고요. 사실 이 부분은 좀 신용회복위원회 가셔서 워크아웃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개인회생 관련해서 여러 그 사무실들이 있죠. 상담 받아보시면은 딱 결과가 나올 거예요. 뭐가 유리하다.
내가 워크아웃이 유리한지 개인회생이 유리한지 나 도저히 지금 판가름이 잘 안 된다 그러면은 편하게 한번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한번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